네, 반갑습니다. HR레시피 정호영 노무사입니다. 자, 오늘은 에이치알 꿀팁 시간 오늘 한번 같이 해볼 예정인데요. 아, 평소에 엄청 궁금한데 책에도 잘 나와 있지 않고 어디서 좀 답변 듣기도 힘든 그런 아주 디테일한 주제에 대해서 아, 간단히 꿀팁을 드리는 시간입니다. 자, 오늘도 우리 제시카 씨 함께 하셨네요.
안녕하세요, 제시카입니다.
네, 제시카 씨 목소리가 너무 아름답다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신중하게 비밀에 붙여주세요.
아, 네. 혹시 그 얼굴을 한번 이렇게 좀 보여줄 생각은 없나요?
철저한 신비주의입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자, 법인으로 오시면 제 제시카 양 볼 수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에이치알 꿀팁 한번 시작해 볼까요?
자, 제가 질문을 준비했습니다.
네.
오늘 에이치알 꿀팁 주제 무엇일까요?
네. 자, 오늘 주제는 휴일근무하기로 약속을 한 직원이 출근하지 않았을 때 관련된 이슈입니다.
휴일에 근무하기로 약속한 직원이 출근하지 않은 경우 이걸 무단결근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?
네, 이게 좀 이제 고민되는 지점이에요. 예를 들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어, 일요일 날 이제 일이 바빠서 이제 한 금요일쯤에 약속을 한 거죠. 네, 일요일 날 이번 주 나오기로 이제 약속을 했어요.
네.
억지로 시킨 건 아니고 이제 근로자분이 이제 알겠습니다라고 했는데 알겠습니다라고 해놓고 정작 일요일 아침에는 나타나지 않은 거죠.
네. 음.
자, 이런 상황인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무단결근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제가 이와 관련한 행정해석도 지금 이렇게 올려서 이제 보여드릴 텐데, 자, 행정해석도 보시면 알겠지만 결과적으로 자, 휴일이라는 거는 제시카 어떤 날이에요?
음. 쉬는 날이죠.
예, 쉬는 날이죠.
네.
그 쉬는 날 앞에는 원래부터 쉬는 날이에요. 그죠? 예.
그렇죠.
자, 쉬는 날이기 때문에 근로할 의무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근로할 의무가 없는 날이기 때문에 그날 뭐 일을 하기로 했다 하더라도 이제 결근을 하면 무단결근으로 처리할 수는 없다. 자, 이게 이제 첫 번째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
음, 그럼 휴일에 근무하기로 약속한 직원이 출근하지 않은 경우 무단결근 처리하지는 못하더라도 혹시 징계는 가능한가요?
네. 이제 이 지점도 참 고민이 되는 지점이에요. 자, 원래 쉬는 날, 즉 휴일이니까 뭐 안 나오더라도 무단결근 처리는 못한다. 그런데 아니 그래도 나오기로 약속한 거는 있지 않습니까? 예를 들면 회사가 물건 만드는 회사라면 그날 약속하고 뭐 열 개, 스무 개 이렇게 제품을 만들기로 했는데 그날 직원이 못 나와서 못 만들었어요.
그렇죠. 음.
이거는 그 무단결근은 아니지만 뭔가 문제가 발생했다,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겠느냐, 이제 이런 관점인데요.
그렇죠. 네.
어, 제가 관련 행정에서는 판례를 찾아보니까 그거는 정확한 것은 없습니다.
음.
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제가 종합해서 의견을 이제 정리해드리면, 이제 징계라는 건 이런 거예요. 기업 질서를 위반하는 행위라든지 아니면 상호 간의 계약이나 약속을 위반하는 어떤 행위에 대해서 어, 이것을 좀 제재 처분을 가하는 거로 볼 수 있는데, 사실 휴일날 일하기로 해서 뭐 무단으로 안 나왔다 하더라도 무단 결근으로는 못 보겠지만 그것도 하나의 약속이잖아요. 이제 기업 내에서 하나의 질서라고 볼 수 있는데, 그런 측면에서 보면 뭐 상황에 따라서는 징계도 가능할 수 있다라는 것이 어 저의 이제 개인적인 이제 의견이고요.
그쵸.
물론 그 세세한 사안을 좀 보셔야 돼요. 그분이 뭐 안 나왔다고 했을 때 그 미치는 영향력이라든지 사전에 뭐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, 또 회사의 규정이 이런 것들을 어떻게 규정하고 있는지 좀 종합적으로 이제 볼 필요가 있는데, 어, 가능성으로 따지면 어, 뭐 징계가 불가능하지는 않다. 하지만 그 사유나 이런 걸 좀 종합해서 보시고, 또 징계 처분을 하실 때도 뭐 중징계를 하거나 이제 이렇게 할 수는 없을 거예요. 사안에 따라서는.
네.
그러면 이제 그 수위를 정확하게 결정하는 게 필요하겠죠. 네.
음,
자, 오늘 휴일날 일하기로 한 직원이 회사에 출근하지 않았을 때, 자, 두 가지 포인트. 첫 번째, 무단결근으로 처리하기는 어렵다.
어렵다.
하지만 사안에 따라서는 이것도 하나의 약속을 어긴 거기 때문에 징계는 가능할 수 있지만 좀 신중할 필요는 있다. 자, 이 두 가지 포인트입니다.
네.
어떻게 제시카 좀 이해가 됐어요?
네, 귀에 쏙쏙 들어옵니다.
어, 휴일에 일하기로 했는데 안 나올 거예요?
음, 징계 하실 건가요?
아우, 우리 제시카 징계 못하죠. 자, 저희는 그런 경우가 없었습니다.
네.
앞으로도 없을 거고요.
<laughs> 네.
<laughs> 네. 자, 오늘 어, 휴일 근무하기로 약속한 직원이 회사에 안 나왔을 때 이슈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좀 도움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고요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